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자의 비밀, 특히 한자 한내의 어원과 성경과의 깊은 관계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또한 궁창 위의 물과 은하수의 언어적 연관성까지 흥미로운 사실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한이라는 글자의 어원적 배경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글자는 어떻게 지상의 강에서 하늘의 강, 즉 은하수로 그 의미가 확장되었을까요? 지상의 물에서 하늘의 물로, 한수와 은하수의 연결은 고대인들의 깊은 우주관을 보여줍니다. 한자 한은 본래 중국의 한수라는 지류에서 유래했지만 고대인들은 이를 단순한 지명 이상의 우주적 존재로 인식했습니다. 고대 문헌에서는 은하수를 천한 혹은 운한이라 불렀으며 지상의 한수가 하늘로 올라가 은하수가 되었다는 신앙적 연상작용이 존재했습니다. 심지어 한자 대사전에는 유천유한, 즉 오직 하늘에 한이 있다는 구절까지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한자에는 여러 상징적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첫째, 하늘과 은하수입니다. 한자에 하늘 자체를 뜻하는 의미가 부여되어 있으면서 은하수는 밤하늘을 가로지르는 거대한 물줄기로서 한수한, 즉 하늘의 물이라는 뜻을 내포하며 천상의 근원으로 여겨졌습니다. 둘째, 크고 넓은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우주적인 물의 흐름을 뜻하기에 이 글자는 광대하다, 깊다, 멀다라는 형용사적 의미로 확장되어 표면적으로는 중국의 주류인 한족과 한나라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 한이라는 글자가 성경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창세기 일 장 육 절과 칠 절에 나오는 궁창 위의 물이라는 구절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구절은 창조 이 일차에 있었던 중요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궁창 아래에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는 창세기 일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한의 파자 분석을 통해 더욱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글자는 물수와 진토근으로 나뉩니다. 이는 노아 홍수 이전 지구를 감싸고 있던 하늘의 물층, 즉 수증기 캐노피가 상수와 지상의 흙과 분리되어 존재했던 물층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태초의 우주적 상태에 대한 기억이 이 문자에 투영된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흙토를 중심으로 위에는 상수, 아래에는 하수가 있었던 모습이 글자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한수, 즉 하늘의 물은 영적인 상징성과 은혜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물은 생명을 상징하며 하늘의 물은 근원적인 생명력을 의미합니다. 또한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하나님의 자비와 복을 상징하는 중요한 메타포로 사용됩니다. 고대 동이족이 하늘 하늘의 물로 인식한 것은 창조 당시의 궁창 위의 물에 대한 인류 공통의 기억이 언어 속에 보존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한이라는 단어가 우리 민족인 한민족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하늘의 광명과 민족적 정체성의 연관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말 고어 한은 크다, 밝다, 하나, 하늘을 모두 포괄하는 단어입니다. 이는 성경에서 하나님을 상징하는 빛과 하늘의 개념이 한민족의 정신세계에 깊이 녹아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신세계가 문자로 정착될 때 하늘의 물인과 그 맥을 같이 하게 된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왜 하늘의 물 한수인가? 언어적 측면에서 한은 지상의 강 이름이지만 고대부터 은하수, 즉 천안을 상징하는 우주적 언어였습니다. 성경적 측면에서는 창세기에 기록된 궁창 위의 물이 인류 공통의 기억 속에 각인된 결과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측면에서는 생명의 근원이 땅이 아닌 하늘, 즉 하나님께 있음을 문자로 표현한 신앙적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글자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